안녕하세요, 구름이네요. 오늘은 일주일 24,000원으로 만드는 6가지의 반찬을 가지고 왔어요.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로 시금치 된장국을 만들어 볼게요. 시금치 한 줌 반을 깨끗하게 씻어 준비해주세요. 양파 4분의 1개를 채 썰고 대파 2분의 1개, 청양고추 2개, 홍고추 2분의 1개를 어슷썰기 해주세요. 냄비에 물 2리터, 멸치 한 줌 반, 다시마 두세 장을 넣고 센 불에서 끓이다가 물이 끓어오르면 중약불로 줄여 20분 정도 더 끓여주세요. 20분 뒤 건더기는 건져내주세요. 된장 크게 한 스푼 반, 양파, 소주 한 스푼을 넣고 10분 정도 더 끓여주세요. 그 다음 시금치 한 줌 반, 다진마늘 한 스푼, 다진생강 3분의 1티스푼, 청양고추, 홍고추, 대파를 넣고 10분 정도 더 끓여주세요. 10분 뒤 간을 한번 보고 모자란 간은 입맛에 맞게 소금으로 해주세요. 그러면 시원칼칼한 시금치 된장국이 완성입니다. 뜨끈한 된장국에 밥 말아서 호로록 먹으면 속이 뜨끈해지는 게 참 맛있어요. 두 번째로 어묵볶음을 만들어 볼게요. 사각어묵 6장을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 양파 4분의 1개와 당근 조금도 얇게 채 썰어주세요.
청양고추 1개를 어슷썰기 해주세요. 팬에 기름을 두른 뒤 어묵과 다진 마늘 1스푼을 넣고 골고루 어우러질 정도로만 중불에서 볶아주세요. 그 다음 중약불로 줄여 간장 1스푼을 넣고 간장이 어묵에 골고루 배일 정도로만 약 1분 정도 볶아주세요. 그 다음 소주 3스푼, 양파, 당근, 청양고추를 넣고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다 됐으면 불을 끈 뒤 올리고당 1스푼, 참기름 1스푼, 통깨를 넣고 뒤적여 마무리해주세요. 그러면 어묵볶음이 완성입니다. 어묵볶음은 어른아이 모두가 좋아하는 반찬 중에 하나죠. 세 번째로 된장 두부조림을 만들어 볼게요. 두부 한 모를 1cm 정도 두께로 두툼하게 잘라주세요. 양파 2분의 1개를 채 썰고 청양고추 2개, 홍고추 1개, 대파 1개는 어슷썰기 해주세요. 멸치육수 1컵, 된장 1스푼, 고추장 3분의 1스푼, 고춧가루 1스푼, 간장 1스푼, 소주 1스푼, 다진마늘 1스푼, 다진생강 3분의 1티스푼, 참기름 1스푼을 넣고 양념장을 만들어주세요.
팬에 참기름 3스푼을 두른 뒤 중불에서 예열해주세요. 그 다음 예열된 팬에 두부를 올려 중불에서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세요. 두부를 한번 구워서 사용하면 조림을 했을 때 두부가 쉽게 으깨지지 않아요. 냄비에 양파를 골고루 깔아준 뒤 두부를 올려주세요. 양파를 먼저 깔아주면 두부가 타는 걸 방지할 수 있어요. 두부 위에 양념장을 골고루 부어준 뒤 청양고추, 홍고추, 대파도 골고루 올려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 물이 끓어오르면 약불로 줄인 뒤 뚜껑을 닫고 10분 정도 더 끓여주세요. 10분 뒤 뚜껑을 열고 두부 위에 국물을 한 번씩 끼얹어주세요. 마지막으로 매실액 한 스푼을 넣고 1분 정도 더 끓여 마무리해주세요.
그러면 된장 두부조림이 완성입니다. 일반적인 두부조림에 비해 고소함도 두 배면서 감칠맛 대폭발인 게 완전 밥도둑이에요. 네 번째로 감자볶음을 만들어 볼게요. 감자 3개를 얇게 채 썰어주세요. 당근 조금도 얇게 채 썰고 대파 1개는 쫑쫑 썰어주세요. 구름이네 일주일이 행복한 만원 반찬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끓는 물에 소금 반 스푼과 감자를 넣고 30초 정도 데쳐주세요. 데친 감자는 찬물에 헹군 뒤 물기를 빼놔주세요. 팬에 기름을 두르고 감자, 당근, 다진마늘 1스푼, 소금 반 스푼을 넣고 중약불에서 원하는 정도의 익힘으로 볶아주세요. 대파를 넣고 골고루 어우러질 정도로만 볶아주세요. 다 됐으면 불을 끈 뒤 참기름 1스푼과 통깨를 넣고 뒤적여 마무리해주세요. 그러면 감자볶음이 완성입니다. 포근포근하니 반찬으로 먹어도 좋고 밥에 넣고 슥슥 비벼서 먹어도 정말 맛있어요. 다섯 번째로 오징어 볶음을 만들어 볼게요. 양파 1개를 채 썰어주세요.
당근 2분의 1개를 얇게 어슷 썬 뒤 반으로 잘라주세요. 청양고추 2개, 홍고추 1개, 대파 1개를 어슷썰기 해주세요. 오징어 몸통의 뒷부분을 길게 칼집을 내주세요. 키친타올을 이용해 끝부분의 껍질을 잡은 뒤 쭉 벗겨내주세요. 그 다음 오징어의 귀와 몸통을 분리한 뒤 오징어 안쪽 부분에 화면처럼 칼집을 내주세요. 그 다음 오징어의 다리 방향으로 길게 반으로 자른 뒤 다시 반대 방향으로 뒤집어 2cm 정도 두께로 잘라주세요. 오징어의 귀와 다리는 취향에 맞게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고추장 크게 3스푼, 고춧가루 1스푼, 간장 2스푼, 소주 2스푼, 매실액 1스푼, 다진마늘 1스푼 반, 다진생강 1티스푼을 넣고 양념장을 만들어주세요. 마른 팬에 오징어를 넣고 살이 통통하게 차오를 때까지 센 불에서 볶아주세요.
살이 통통하게 차올랐으면 오징어에서 나온 물은 버려주세요. 팬에 기름을 두르고 양파, 당근, 양념장을 넣고 중불에서 양파가 숨이 죽을 때까지 볶아주세요. 그 다음 청양고추, 홍고추, 대파를 넣고 2분 정도 더 볶아주세요. 다 됐으면 불을 끈 뒤 올리고당 1스푼, 참기름 1스푼, 통깨를 넣고 뒤적여 마무리해주세요. 그러면 매콤한 오징어 볶음이 완성입니다. 오징어를 한번 볶아줘서 살은 더욱 탱글하고 오징어 본연의 맛이 더 깊게 느껴져요. 마지막으로 애호박 무침을 만들어 볼게요. 애호박 1개 반을 길게 반으로 가른 뒤 얇게 반달 썰기 해주세요. 저는 냉장고에 애호박 반 개가 남은 게 있어서 1개 반을 사용했어요. 대파 2분의 1개를 길게 반으로 가른 뒤 쫑쫑 썰어주세요. 홍고추 1개는 어슷썰기 해주세요.
마른 팬에 애호박을 넣고 중약불에서 호박이 노란빛을 띠고 살짝 흔들었을 때 살랑거릴 정도로 볶아주세요. 호박에서 수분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마른 팬에 볶아줘도 호박이 잘 타지 않아요. 볼에 애호박, 대파, 홍고추, 고춧가루 1스푼, 국간장 1스푼, 진간장 1스푼, 매실액 1스푼, 설탕 1티스푼, 다진마늘 1스푼, 참기름 1스푼, 통깨를 넣고 골고루 버무려주세요. 국간장을 넣으면 나물이나 무침 요리를 할 때 더욱 감칠맛이 나요. 하지만 국간장이 없으면 진간장을 1스푼 더 추가해주세요. 다 버무리고 나서 간을 본 뒤 모자란 간은 입맛에 맞게 소금으로 해주세요. 그러면 애호박 무침까지 완성되었습니다. 기름에 볶지 않아 호박 본연의 맛을 오롯이 느낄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오늘은 일주일 24,000원으로 총 6가지의 맛있는 반찬을 만들어 봤어요. 구름이네 레시피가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